트럼프 감세안 미국 하원에 전격 통과됐다. IRA 어떻게 되는 거야? 특히 AMPC 어떻게 되는 거야? 45X 어떻게 되는 거야? 45W 어떻게 돼? 30D는 어떻게 돼? 야, 원전 어떻게 되냐? 태양광이랑 2차 전지는 어떻게 되냐? 궁금하시죠? 미리 말씀드리는 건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어제도 그랬고요. 저희 방송은 이것 때문에 오늘 오른다, 내린다, 떡상한다 이런 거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정책이 어떻게 움직였고 아마 이것이 이렇게까지 조명해주는 곳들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곳들이 없으니까 여러분이 투자하실 때 이런 자료를 가지고 하나하나 좀 정리한 거를 보시면서 투자하실 때 도움받으시라고 제가 보조 자료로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이게 로이터에서 어제 통과가 되자마자 나왔던 그런 내용이에요. 트럼프 감세안이 하원을 통과를 했습니다. 찬성 215, 반대는 214, 단 한 표 차이로 민주당은 완전 반대했어요. 전부 다. 왜냐면 IRA를 만들 때 전원 찬성이었으니까. 이제 공수가 교대가 된 겁니다. 공화당도 일부 이탈했는데 2명이 반대 던졌고요. 212명이니까 반대에 2명이 온 거예요. 민주당 쪽으로. 그래서 214이 된 거고 1명은 기권했고 2명은 불참해가지고 5개가 비어요. 그래갖고 220대 212인데 거기서 이제 2개 반대, 1개 기권, 2명은 불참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화당이 결집력을 가졌다라고 지금 평가가 돼요. 이런 제목입니다. 로이터로 보시면은. 자, 의미와 향후 일정은 어때요? 공화당은 트럼프의 주요 정책을 입법화하면서 정치적 입지를 강화했고 내부 결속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민주당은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상원에서는 우리가 무조건 막으려고 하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수당이 공화당입니다. 그래가지고 민주당 자력으로는 못해요. 설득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초당적으로 뭘 모으자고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상원도 사실은 그렇게 압승의 상태가 아니어갖고 상원에서 4표 이탈되면은 요거 부결됩니다. 근데 지금 공교롭게 IRA 후퇴시키면은 지금 문제 생길 거야 라고 한 사람이 상원에도 4명이 있어요. 근데 하원을 보면 21명이 지금 반대였거든요. 근데 21명 반대 중에서 지금 그 사람들이 온건파가 몇 명이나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쨌든 간에 하원은 통과가 됐었단 말이죠. 그리고 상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상원에서는 대략적으로 이걸 들어오면은 수정을 대폭 하겠다고 지금 미리 엄포를 놓은 상황입니다. 하원 의장 계획은 일단은 5월 27일, 그러니까 현충일 26일이에요. Memorial Day 이전에 표결이 해가지고 통과였는데 요거는 완수를 했어요. 하원 의장이 그래도 임무 완수를 한 거죠. 상원으로 넘기는 겁니다. 상원에서는 7월 4일 독립기념일 전에 상원 통과시키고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찍찍찍찍찍찍 해갖고 내가 했어! 라는 걸 보여주는 게 지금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래서 중간선거로 바로 들어가가지고 내가 친서민 정책을 만들어냈고 감세를 만들어내고 기업과 서민을 위해서 이러지 않을까? 저는 이게 이제 투표 전략이 아닐까, 선거 전략이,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럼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나왔는지 찾아보니까 또 이제 요 자료를 이메일로 한번 가서 보세요. 근데 폴리티코 가니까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하원 공화당 메가 법안이 변경돼서 발표됐다. 한마디로 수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었던 IRA 중에서 여러 항목이 대폭 수정이 돼가지고 감세를 할 건데 그러려면 예산을 깎아라 해가지고 강경파들하고 막 하는 과정에서 1차 수정, 2차 수정 나왔는데 2차 수정이 너무 후퇴가 됐잖아요. 그래서 시장에서 딱 했던 건데 그걸 다시 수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온건파와 강경파의 모든 니즈를 어느 정도 하원에서 많은 줄다리기 끝에 11시간인가 이걸 회의를 했대요. 그래서 그 줄다리기 끝에 이 변경된 법안이 나오게 된 거고 이견이 조금은 있었지만 하원에서 통과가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큰 틀에서는. 그래서 이제 수정 내용들을 보면은 크고 아름다운 법안 요거 이제 마무리 손질됐다. 42페이지 분량의 관리자 수정안이 있었어요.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가지고 변화 일부는 메디케이드, IRA 뭐 논란이 되고 있는 주 지방 세금 공제에 대한 상한선을 이게 10,000달러에서 4만 달러 가는 거, 그 SALT 있잖아요. 그런 것들입니다. 하원 공화당 의원들은 수요일 밤에 토론을 위해서 막 하고 반대표 던지겠다고 위협하는 공원들을 달래기 위해 변경 계획. 그러니까 뭐예요? 나 좀 봐달라라고 하는 의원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온건파. 야, 이거 너무 후퇴된 것 같아. 빨리 좀 위로 올려봐. 우리 나 지역구에서 이러다가 나 잘려. 나 이게 선거 안 된다니까? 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거 전부 다 다시 다 원복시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갖고 강경파와 온건파의 양쪽을 조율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조율이 됐다는 얘기. 이게 결론이에요. 조율을 시킨다니까요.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잖아요. 안이 나오면 그게 그냥 통과되는 게 아니라 줄다리기를 거친다고요. 그리고 최악으로 던져놓고 좋은 쪽으로 끌어내려고 하고 양쪽이 줄다리기 하는 모습이 그대로 나타난 거예요. 그럼 뭐가 바뀌었는지를 좀 볼게요. 뭐 이런 거예요. 팁 초과 근무 수당 소득세를 면제해주고, 그 다음에 MAGA 계좌라고 하는데 이 아이들 이거 이제 트럼프 계좌라고 바꾸더라고요, 이름을. 그래갖고 연방 크레딧 돈 주는 거예요. 저축계좌 신설해주고 SALT 공제한도 요거 이제 주정부 공제한도를 지금 10,000달러에서 4만 달러로 조정을 해주는데 이게 50만 달러 이상의 그 연봉인 사람들, 그 사람들은 포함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게 뉴욕이나 아니면 요쪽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좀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래갖고 요쪽에 있는 의원들이 굉장히 강하게 타이트하게 이거를 요구를 해가지고 3만 달러까지 올려놨는데 10,000달러를 더 올린 거예요. 그리고 2017년도 트럼프 1기 때 했던 것들을 좀 명문화시켜갖고 영구화시켜버리는 개인소득세 감면 조항을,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메디케이드 근로요건 강화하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조금 돈을 깎고, 그 다음에 식품 지원 프로그램에서 예산 삭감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움직이는 거고요.
그리고 국방이나 국경 보안을 강화시키는 예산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국경 보안에 들어가고 국방 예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연방 근로자 연금에 들어가갖고 문구를 비판하고 있고요. 요건 그냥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총기 소음기에 대해서 $200 양도세 폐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고요. 공공토지에 대해서는 공유지 매각을 허용하는 문구를 삽입한 조항은 폐기한다. 그리고 태닝 살롱은 뭐냐면은 태닝 베드에 대한 소비세를 삭제한다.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송금세도 있어요. 해외 송금에 대한 세금을 5에서 3.5%로 축소시켜준다. 그래가지고 송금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이득을 볼 수 있고. 자, 여기부터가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원전은 조 바이든 전 대통령 시절에 제정된 친환경 에너지 인센티브의 후퇴를 강화한다라는 게 대전제예요. 요번 그 수정안에서는 대전제가 저겁니다. 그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서는. 근데 원전은 트럼프 행정부와 많은 공화당 의원들도 선호해요. 그러니까 교집합이라고 이건 제가 선거 전부터 여기가 안전빵 안전지대라고 투자하실 때는 원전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런 거예요. 공화당도 좋아하고 민주당도 좋아해. 그래가지고 원자로에 대한 일부 세금 공제 완화와 함께 중단됨에 따라 중단이라는 건 뭐냐면은 중단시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공화당은 트럼프 행정부가 선호하는데 대규모로 배치될 준비가 돼 있지 않은 첨단 원자로에 대한 배출권 롤백을 완화시킨다. 되돌림을 완화시킨다는 거예요. 핵무기의 열렬한 지지자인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 장관은 이 사람 그냥 그거잖아요. 관련자잖아요. 수요일 밤에 공화당 의원들과의 회의에 전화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Ways and Means의 제안에 따라서 2029년 초가 아닌 2031년 말에 생산세 공제가 단계적으로 폐지된다. 기존 원자로. 뭐예요? 원래 2029년 얘기 나왔는데 31년도. 얘네도 한시름 돌렸다. 원전도. 그래가지고 간밤에 원전 관련주들이 상승을 한 거예요. 미국에서. 법안이 상정되기 전 몇 시간 동안 수정되거나 삭제된 항목들이 다음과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원전 얘기 나왔죠. 그리고 30D 이건 이제 자동차 세액 공제, 그 다음에 소비자 세액 공제, 그 다음에 AMPC, 45X 이런 것들은 전기 자동차에 대한 세금 공제와 기업들이 거의 실행 불가능하다고 간주한 프로젝트에 대한 중국의 참여 제한. 그러니까 이거 FEOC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공제에 대한 롤백은 지난주 Ways and Means가 승인한 텍스트와 거의 이게 뭐라고 나와 있어요? 자, 지난주와 거의 동일하게 이어간다라고 지금 유지가 돼 있다라고 폴리티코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수정된 게 아니라 지난주 걸로 그냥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AMPC 45X의 일몰이 2028년이 아닌 2031년도로 점진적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45X가 이제 첨단 제조 세액공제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직접적 언급이나 수정은 따로 수정 페이지 40몇 페이지에 들어가지 않았고요. 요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와 있으니까 아, 그냥 수정 크게 되지 않고 유지가 되는 거다. 지난주에 발표되었던 항목이랑 동일한 수준으로 유지되는 것으로 확인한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서 언급한 원전이 456거든요. 항목이 IRA가 이렇게 많아요. 세액공제 종료는 2032년에서 1년 앞당겨진 2031년으로 2029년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45X도 2031년이고요. 그 다음에 청정전기 생산세액공제, 청정전기 투자세액공제는 2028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항목별로 조금씩 다른데 이 기준은 지난주에요. 요번 주에 새로 나와가지고 2028년 얘기했던 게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 자료들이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건데 2031년도까지 청정연료세액공제를 연장을 한다라는 지금 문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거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렇다면 이거예요. 기존 1차 수정한 대로 간다는 것이 원한 대로다. 이렇게 우리가 본다라면 45X 항목인 AMPC는 2032년 종료 예정에서 그냥 2031년으로 1년 단계적 축소다. 그러면 2028년도까지는 풀 크레딧이고 다 주고 2029년에는 80%, 60%, 40%로 간 다음에 12월 이후에는 0%, 그러니까 1년이 축소가 됐어요. 20%가 축소가 된 거죠. 나머지는 동일하게 보여요. 그리고 이게 1년 정도는 크게 지금 시장에서 영향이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거, 물론 없는 것보단 낫죠. 근데 이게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은 이 보조금이나 세액공제라는 취지의 명목의 취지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시장에서 안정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초기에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서, 그리고 굉장히 돈이 많이 드니까 보조를 해줘가지고 니네들이 시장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이 시기가 되면은 캐즘이고 뭐고 전기차는 보급될 만큼 보급돼가지고 이런 보조금들이 많이 영향을 받지 않는 시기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미 롤백이 어느 정도는 되는 걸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1년 정도가 당겨졌다라는 거고요. 나머지는 지금 동일한 상황으로 대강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30D의 경우에는 뭐예요? 소비자 세액공제입니다. 2027년에 폐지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시한을 한 6년 정도 앞당겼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건 뭐냐면은 2026년도 과세 연도에 구매한 전기차의 경우에는 생산업체가 2009년부터 2025년까지 미국에서 20만 대를 넘게 팔았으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대다수의 회사들은 올해 말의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기차 $7,500의 세액공제는 면제가 되고, 반대로 아직 차량 판매가 적은 곳들은 공제를 내년에도 받을 수 있으니까 내년에는 상대적으로 걔네들은 차량 가격이 싸지니까 총량 제한을 걸어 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텔란티스 같은 경우가 아마 이게 많이 못 받은 걸로 얘기가 나오는데 몇 대인지는 제가 정확히 몰라요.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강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뭐가 들어가냐? 스텔란티스하고 어디하고 들어가냐? SDI가 들어간다. 이렇게 빨리 추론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다음 45W는 리스 등 상업용 전기차 세액공제인데 이것도 예상대로 올해 폐기가 된다. 동일하게 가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30D, 그 다음에 30D는 이제 중고차 보조금도 폐지하고요. 첨단세액공제 45X는 요거는 이제 31년 말까지만 유지되고 이거는 점진적으로 지금 줄어들게 되는 구조. 풀 크레딧은 2028년도까지. 상업용 전기차의 45W는 2026년에 폐지. 정리하자면 뭐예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 요번에 1차 수정안이 아니라 2차 수정안으로 대거 후퇴했던 것들은 거의 반영이 안 됐고요. 근데 여기서 좀 반영이 된 게 있어요. 일부 반영이 된 게 있습니다. 태양광 쪽에 그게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원전 쪽이 바뀐 게, 그게 원전하고 태양광 쪽은 바뀌었고 전기차 쪽에서의 영향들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1차 수정안 정도로 지금 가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1차에서 2차로 바뀐 게 없는 건 아닙니다. 이게 세부 내용을 지금 계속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AMPC 수출액은 뭐 22% 감소로 제한된, 그러니까 한 80% 정도 감소될 걸로 예상을 했는데 그거는 아닌 걸로 지금 한숨 돌릴 수 있는 상황이고, 또 무엇보다도 뭐예요? 어차피 보조금은 사라질 것으로 우리가 감안하고 진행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보조금을 통한 판매 장려는 일정 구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어차피. 근데 이제 시간이 요 정도면은 뭐 큰 차이 없이 잘 벌었다. 그리고 소비자 세액공제 30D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17개의 친민주당 성향의 그 텃밭이 있습니다. 거기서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아마 정책을 낼 거고, 캘리포니아가 개빈 뉴섬이 앞장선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얘네가 만약에 소비자 세액공제를 없애면 캘리포니아는 주정부 차원에서, 캘리포니아 주정부 차원에서 우리가 판매 장려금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없어져도 일부 주에선 살아나는데 상당히 많은 주에서 이게 살아날 수 있고, 전기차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기서 이제 판매량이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 자체 보조금 지급 이야기도 향후에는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AMPC는 31년까지 유예라면 상당히 시간을 번 셈이죠. 큰 변동 없는 수준이고요. 조기 일몰 위협이 사라졌다라고 보면 되고요. AMPC에 이게 들어갔어요. 외국인 금지단체, 여기부터 지원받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도록 하는 보고한 거. 이게 뭐냐면은 중국 기업은 못 들어와라고 지금 아예 그냥 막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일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거고, 얼마 전에 제가 어젠가 그저껜가 소개해드린 게 이제 중국에서 흑연에 대해서 상계관세 때린다는 거잖아요. 활물질 연합회에서 900% 때려달라 그랬는데 실제로 아직 얼마 정도의 상계관세가 나오지는 몰랐는데, 품목별 관세하고 별도로 흑연에 붙어있는 품목별 관세, 중국의 관세 별도로 해가지고 상계관세가 또 붙어요. 그리고 다른 이제 비관세 장벽들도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하고 또 맞물려 있는 상황이다. 남은 과정이 필요하죠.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상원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상원은 예산 조정이라는 규칙에 따라서 법안을 심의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상원에서 법안을 통과시키는데 일반적으로 필요한 60표가 있는데 단순 다수결만으로도 통과시킬 수 있대요. 그런 특징이 있고, 또 상원에서는 법안이 다수 수정될 수 있고, 이미 상원 공화당은 법안의 일부 내용을 수정하겠다는 뜻을 내비쳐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좀 이제 밀고 당기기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결국 공화당 강경파와 온건파를 설득하기 위해서 상당한 수정을 거친 것이 보이고, 최악으로 가는 협상이 아니라 협상이라는 기본 취지에 맞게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은 일부가 보인다. 아무 이유 없이 공화당 하원 의원 다수가 한 번에 감세안을 통과시킨 거는 분명히 아닐 거예요. 상원에서도 IRA 폐기 및 후퇴에 반대하는 의원이 4명 있었던 것이 확인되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예산안에 다양한 법안이 있고 주고받으면서 이건 진통이 어느 정도 있을 수도 있다. 한 달 정도 동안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볼 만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곱이 지난 거죠. 확정된 상황은 아닌 거고요. 다만 시장에서 가정하던 최악의 상황은 지난 것으로 보면서 대응을 해 나가는 자세가 우리가 일부가 필요할 수 있다. 특이점이 있는데 요게 수취 규모 축소 부분이 있는데 투자세액공제랑 생산세액공제 그 수취 규모 축소인데 2028년까지 전력발전 시작해야 수치로 변경한다는 겁니다. 60일 내로. 그래갖고 태양광 쪽에서 지금 약간 좀 시급한 부분이 여기서 나온 것 같아요. 요 부분을 조금 이제 건드린 거. 이게 이번에 수정법안에 좀 바뀐 건데, 또 이제 TPO 법인이 신재생 자산 소유하는 대신 보조금을 수취하는 것에 대해서 보조금을 제한한다는 조항이 들어가 가지고 조금 이제 보조금이 제한적으로 갈 수 있는 분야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태양광 쪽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부정적인 분석이 나오는데, 향후 이게 분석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수취 규모 추가 축소가 조금 이제 수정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요런 분석들, 삼성증권의 조현열 애널발로는 ITC를 수취 중인 한화솔루션에게는 부정적이다, 이런 분석도 있었다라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엄밀하게 또 냉정하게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 30D부터 45W까지 자동차 구매에 들어가는 보조금에 대한 혜택이 있던 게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악재가 맞습니다. 잘 생각해야 돼요. 있던 게 사라지는 건 악재가 맞아요. 근데 이 악재는 이미 사라질 거라고 시장에서 기반영이 수차례 수십 차례 미친 짓이 됐던 부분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무뎌진 거죠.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없어지면 안 된다고 끝까지 사수했던 게 45X AMPC 부분인데, 이거는 불확실성이 좀 이제 제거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데다가 중국 배제까지 지금 명확하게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그 부분이 들어가 버리니까 기대감이 조금 이제 올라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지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적혀 있는 것처럼. 그래갖고 중국 배제가 더욱 명확히 되고 있는데 기존에 없던 것도 생겼다. 이건 긍정적이다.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캘리포니아주에서는 만약에 30D나 45W 없애버리면은 아마 보조금을 얼마라도 주는 쪽으로 좀 시작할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도 아마 보조 자료로, 분석 자료로 나올 거예요. 이건 이미 나와 있던 자료인 거니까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좀 핵심적으로 찾아보시면서 투자하실 때 도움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